안녕하세요, 양박입니다. 오늘도 산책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입구에서 집까지 가는 길입니다. 뭐 여기 나름의 테마가 있네요. 지친 마음과 몸을 자연에 맡겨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 뭐 그렇다고 합니다. 좋죠. 숲속에 있는 느낌인데 대나무도 있고 좀 마음의 안정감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건 그렇고 이제 저번에 이제 달린 댓글 중에 음, 전 회사를 왜 그만두었는지 또 게임 회사는 어떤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달라고 하는 댓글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회사를 그만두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보통 회사에 다니다 보면 뭐 연봉이 작았을 수도 있고, 사람이 싫었을 수도 있고, 미래가 보이지 않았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일이 힘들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저는 이제 가장 컸던 게 사람이 싫어서, 그 다음 이제 미래가 보이지 않아서, 그런 부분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또 퇴사하는 건 이제 올해 초부터 이제 고민했었고, 그때는 입주라는 이제 중요한 시기를 앞두고 있어서 참았던 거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때가 되어서 입주를 하고 난 다음에 그만두게 되었던 거죠. 계획이 있었던 거고, 다만 그 시기를 이제 계속 봐왔던 거죠. 그래서 뭐 홀가분하기도 하고 시원섭섭하다고 해야 되나? 근데 거기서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싫-, 싫었던 건 아닙니다. 같이 일하는 사람들은 괜찮았는데, 좋았는데, 그 묵은지 이제 자세히 말하긴 그렇지만 다 그 뭐 위에 분들이겠죠. 싫어하는 대상들은. 뭐 모든 회사가 다 그렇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랬던 거고, 뭐 굉장히 특별한 이유가 있었던 건 아닙니다. 그냥 보통 회사 다닐 때 사람들 생각하는 다 그런 것입니다. 게임 회사라고 해서 뭐 다를 건 없죠.
근데 게임 회사라면 보통 사람들이 어떻게 일을 할지 궁금해하는데, 이제 어떤 게임이 신규 프로젝트가 이제 정해지면 이제 그걸 이제 개발하게 하려면 이제 이 개발팀을 이제 꾸려야 되기 때문에 뭐 개발자, 아트, 기획자 뭐 그런 사람들을 이제 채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채용이 돼서 팀이 만들어지면 개발을 하는데, 그 만든 게임이 잘 되면 이제 라이브에서 잘 되면 계속 쭉 가는 거고, 라이브 서비스 업데이트 하면서요. 근데 출시했는데 매출이 안 나고 반응이 좋지 않아. 그럼 망하는 거죠. 영화, 영화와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영화관에서 신작이 개봉을 하는데 사람들이 다 그 신작을 안 보는 거예요. 재미없다고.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망한 거겠죠. 본, 본건, 본전, 본전도 못 건지고 그냥 더 망하는 거죠. 아무도 모른 채 소리 소문 없이 그냥 없어지잖아요. 게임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해에도 수십 개, 수백 개, 수천 개의 게임이 개발이 되지만 대부분의 게임들은 사람들이 모른 채로 그냥 지나갑니다. 성공하는 게임은 극히 일부분이죠. 그래서 게임 회사에 이제 일하는 이제 사람들은 시한부 목숨입니다. 시한부. 프로젝트에 달려있는 <laughs> 시한부 목숨이고, 스타트업일수록 이제 리스크가 더 크죠. 큰 회사들은 이제 라이브 팀이 잘 되고 있는 게임에 라이브 팀에 들어가면 연명은 하지만, 열악한 이제 스타, 스타트업에 들어가게 되면 게임은 망하면 끝이죠. 끝. 그래서 이제 처음에 게임 회사에 이제 들어간다고 하면 큰 회사에 들어가는 게 당연히 좋고, 사람들 뭐 처음에는 뭐 스타트업에서 뭐 좋은 경험하고 뭐 또 또 얘기를 하는데, 뭐 그런 경험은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laughs> 그냥 큰 회사에 가서 안정적이게 개발하고 시스템도 배우고 평범하게 사는 게 가장 좋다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게임이란 게 이렇게 아름답지도 않고 만드는 사람들은 맨날 야근에 철야에 짜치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절대 멋있잖아요. 그게 유튜브에 나오는 개발자 브이로그 보면 막 카페에서 막 코딩하고 그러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여유있지도 않고 아름답지 않습니다. 그냥 다 힘듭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게임이 돈을 벌기가 힘든 이유가, 예전에 이제 저는 이제 장르가 모바일 게임인데 모바일 게임도 옛날에는 이제 피처폰 때, 이제 폴더폰일 때 게임은 이제 유료였는데, 지금은 다운로드는 이제 무료고 그 안에서 이제 과금 유도를 하면서 부분 유료화가 정해져, 정해져 있는데, 일단 그 속에서 돈을 벌기가 힘듭니다. 무료로 게임하고, 게임하려고 게임을 다운로드 받았는데 당연히 현질하는 사람이 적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부터가 말이 안 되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당한 대가를 받아야 되는데 다운로드 기껏 개발해도, 개발비 투입해서 개발해도 출시하면 그냥 공짜로 다 게임하고 과금도 안 하고 매출도 안 나오고, 그러니 다운로드가 나와도 매출이 예상이 안 되고 사업적으로 계획을 세울 수가 없는 거죠. 이게 말도 안 되는 사업입니다, 이게. 근데 왜 이렇게 게임이 무료로 풀리게 됐냐? 그건 이제 스마트폰이 활성화되면서 애플의 앱스토어가 나오게 됩니다. 거기서 모든 앱을 무료로 풀었기 때문입니다. 잡스 때문이죠. 이 잡스 때문에 게임 생태계가 망가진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옛날 오락실에서 백 원 놓고 한 판 게임하는 게 그건 그, 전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가장 저, 건전하고 정당한 비즈니스입니다. 지금 게임을 다 무료로 다운로드 받게 하니까 너도 나도 애들도 무-, 무조건 다 공짜로 받아버리니까 계속 공부만 하고 게임만 하게 되고, 굳이 게임 안 해도 되는 사람까지 하게 되니까 중독에 빠지죠. 중독. 그냥 다운로드 받는데 돈 내고 받으면 사람들이 안 받거든요. 그냥 딱 할 사람만 받지. 이렇게 많은 게임들이 무방비에 노출되지 않거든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무료니까 일단 다운로드 받아놓고 아니다 싶으면 다 지워버리고, 그런 게임이 수십 개 수백 개 되다 보니까 아이들이 끝도 없이 계속 다운로드 받는 거죠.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 이건 낭비입니다. 낭비. 트래픽 낭비고 인생의 낭비죠. 저는 게임 회사 일하지만 항상 얘기합니다. 농담 반 진담 반인데 게임은 인생의 낭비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다음에 좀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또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